어, 더워. 어, 더워. 아니, 지금 삼십오 도 에어컨이 고장나면 어떡해, 어떡해. 아, 진짜. 에어컨? 집에서 에어컨 만들기 시작! 맨 처음에 볼펜이 필요해. 지호야, 볼펜 하나만. 메인은 돌고 있어? 이 스티로폼 박스 안에 뭘 넣어줄 거냐면요. 아이스팩 같은 거 보통 택배 올 때 같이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 버리지 말고 냉동해 놓으면 요긴하게 쓸 수 있거든요. 아이스팩이라든가 아니면 페트병에 얼린 물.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자, 이 페트병에 얼린 물 혹은 얼음에 이렇게 비닐에 넣어서 넣어주셔도 돼요. 뭐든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시원한 것들을 이 스티로폼 박스 안에 많이 넣어줄수록 시원하다는 사실. 자, 그리고 뚜껑을 닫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배관을, 배관은 한 이삼천 원이면 살 수 있어요. 여기다 꽂아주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선풍기를 여기다가 이렇게 틀어줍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하면요. 어, 잠깐만. 어, 너무 시원해. 어, 너무 시원해. 어, 시원해. 어, 시원해. 냉장고가 따로 없네. 이렇게 하면 지금 대체 이, 이 시간 안에 에어컨이 완성됐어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어때?
시원해.
내가 자, 이렇게 뚝딱 에어컨을 만들어 봤어요. 휴대용 선풍기는 요즘 전원잭 연결해서 충전도 되더라고요. 백 원 한 이삼천 원에 휴대용 선풍기 오늘 칠천 원 주고 샀거든요. 그러면 대체 스티로폼 박스는 그냥 있는 거 재활용 다 했고, 아니 그러면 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에어컨을 만들었어요. 자, 여러분 알짜주부 손율이 구독, 좋아요, 공유 아시죠? 삼 종 세트.